안녕하세요. 영진부동산 윤소장입니다. 자, 이번 매물은 충북 보은군 보은읍 외곽에 위치하고 있는 집터 대지 두 필지 매물입니다. 앞에 보고 계시는 밭으로 되어 있는 대지인데요. 자, 면적은 백이십 평 하나 그리고 백육십사 평 하나에서 전체 면적 이백팔십사 평 되겠습니다. 자, 이 차선 도로에서 지금 보고 계시는 길로 약 사백 미터 정도 올라왔습니다. 한 삼, 사십 호 정도 되는 비교적 큰 마을 위치를 하고 있고요. 어, 도로폭을 보니까 나중에 우리 토지에, 어, 공사를 한다거나 집을 지을 때 대형차 그리고 공사차 충분히 다닐 수 있을 만큼의 넓은, 어, 폭을 갖고 있는 도로입니다. 자, 이 도로가 정식 도로고요. 자, 우리 동네에서, 어, 보은읍 중심까지 병원 있는 데까지 차로 약 삼 분 그리고 걸어서 한 십 분, 십오 분 정도 이렇게 소요된다. 미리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이 도로를 쭉 따라 올라가면은 또 집들이 이렇게 몇 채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파란 쪽으로 이렇게 들어가서 백육십사 평이 위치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쪽 오른쪽에는 백이십 평 토지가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두 필지입니다. 자, 먼저 백이십 평의 이 진입로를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전봇대가 있죠. 전봇대부터 시작해서 이 부분 현재 도로에 접해져 있는 부분입니다. 나중에 집을 짓게 되면은 이 부분으로 진출입을 하셔야 될 것 같고요. 자, 토지 옆쪽으로 보시면은, 어, 잘 정비된 구거가 현재 흐르고 있습니다. 자, 우폐수, 어, 배출하게끔 돼 있고요. 현재는 대지임에도 불구하고 현재 보시는 것처럼 묵어 있습니다. 옛날에 집이 있었는데 집을 헐고 나서 상당 기간이 지났기 때문에 이렇게 나무 가지도 많고요. 한 하루 정도 장비를 대서 싹 긁어내면은 반듯한 대지 모습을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거 백이십 평짜리 대지를 잠시 한번 보셨고요. 그 다음에 백육십사 평짜리도 한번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백육십사 평은 이렇게 길게 지금 들어가는 길이 있습니다. 이 부분이 길까지 포함해서 백육십사 평이 되겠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모습이 백육십사 평의 모습이고요. 자, 왼쪽에 보시면은 이것도 우리 토지에서 현재 왼쪽 집에서 필요에 의해서 주차장 하려고 한 구십 평 정도 이렇게 매입을 하셨다고 하네요. 평당 사십팔만 원을 주고 어, 주차장 할 부지로 매입을 하셨다고 합니다. 그리고 남은 토지 두 필지를 현재 매각하려고 현재 제가 지금 방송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자, 안쪽으로 들어가면 안쪽은 상당히 큽니다. 이게 산 밑에 있는 토지고요. 옆에 땅들보다 지대가 높아서 나중에 일조권도 제대로 확보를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자, 이 부분이 백육십사 평 되겠습니다. 정확한, 어, 생김새나 이런 거는 나중에 드론 영상으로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산하고 바로 접해져 있는 토지입니다. 여기는 두 필지 전부 다 자연녹지, 자연취락지구로 되어 있습니다. 건폐율 이십 퍼센트인데 자연취락지구 때문에 건폐율이 육십에서 육십 퍼센트 정도 되고요. 그리고 용적률이 백에서 이백 퍼센트까지 나올 수 있는 그런 자연취락지구입니다. 뭐 주택은 충분히 가능하고요. 기타 약간의 뭐 상가, 카페 이런 것도 가능할 것으로 추정을 해 봅니다. 자, 두 필지의 토지 전부 다 매각을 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개별적으로 나눠서 또 매각도 가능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괜찮습니다. 어, 시내 가깝고 그리고 자연환경 깨끗한 그런 동네에 위치하고 있는 토지로서 주택 건축 강력하게 추천을 해드려 보는 그런 토지입니다. 자, 남동향 주택이 가능하고요. 농지전용이 필요 없이 바로 주택을 지을 수 있는 대지로 되어 있기 때문에 나중에 집 지시는 분들 강력하게 추천을 해드려 봐요. 자, 이상으로 영상 마치도록 하고, 자, 드론 영상으로 한번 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 고맙습니다.